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시편 십칠 편 일 절부터 십칠 절 끝절을 본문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도 다윗에 의해서 기록된 시요, 다윗의 탄원의 기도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본문에 보면 다윗은 원수들의 그 득세함과 원수들의 사악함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고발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에 보면 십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저희가 자기 기름에 잠겼으며 그 입으로 교만히 말하나이다. 기름에 잠겼단 말은 넉넉하고 형통하고 배부른 것을 의미합니다. 악인들은 배부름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더 이상 하나님의 필요성을 느끼지 않고요. 이들은 교만해지게 된 것입니다. 십일 절에 보면 이제 우리의 걸어가는 것을 저희가 에워싸며 주목하고 땅에 넘어뜨리려 하나이다. 그러니까 우리는 다윗을 포함한 경건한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원수들이 경건한 사람들을 대적하고 대항하고 압제하는 현상을 하나님 앞에 그렇게 고발한 것입니다. 십이 절에 보면 저는 그 움킨 곳을 찢으려 하는 사자 같으며 은밀한 곳에 엎드린 젊은 사자 같다. 사악한 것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젊은 사자가 사납듯이 악인들은 사납고 사악한 것을 고발한 것이고요. 더불어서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그리고 경건하게 살아가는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정직함을 들으소서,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하소서, 거짓되지 않은 입술에서 나오는 내 기도를 들어주소서 라고 말하고요. 이 절에 보면 나의 판단을 주 앞에서 내시며 주의 눈은 공평함을 살피소서. 삼 절 말씀에 주께서 내 마음을 시험하시고 밤에 나를 권고하시며 나를 감찰하셨으나 흠을 찾지 못하였으니 내가 결심하고 입으로 범죄치 아니함이니이다. 그럽니다.
언뜻 보면 다윗이 하나님 앞에 자신의 의를 나타내고 자신의 의를 자랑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은 다윗이 자신의 의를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중심, 삶의 모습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악인들이 비록 하나님을 무시하고 부정하고 또 의인들을 압제하고 사납게 살아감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의 경건한 삶을 살고 있음을 하나님 앞에 표현하고 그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또 기도를 합니다. 칠 절에 보면 주께 피하는 자를 그 일어나 치는 자에게서 오른손으로 구원하시는 주여, 주의 기이한 인자를 나타내소서. 하나님의 인자를 베푸소서 의인들에게 승리를 달라고 하는 기도고요. 또 팔 절에 보면 나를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주의 날개 그늘에 감추사. 구 절 말씀에 나를 압제하는 악인과 나를 에워싼 극한 원수에게서 벗어나게 하소서. 다윗은 인간적으로 원수들과 더불어 싸우거나 대항하지 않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면서 하나님께서 공평하게 판단해 주시고 원수들로부터 구원해 주기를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 중심에 흔들림이 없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악한 사람들이 이렇게 득세하고 승승장구하고 의인들을 압제하는 그런 상황 속에서 다윗이 중심에 흔들림 없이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었던 그 근거가 무엇일까요? 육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겠는 고로 내가 불러싸우니 귀를 기울여 내 말을 들으소서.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하실 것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 그런 고백입니다. 다윗은 현실적으로 악인들의 득세와 압제를 받는 상황 속에서도 그가 중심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강력하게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왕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하는 기도 응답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도 응답을 확신하는 믿음의 사람들은 바라다 보이는 우선 당장 보이는 현실 때문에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습니다. 기도를 포기하지도 않습니다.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기도를 응답하시고 승리를 주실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나고 있는 상황이 어찌하든 때로는 우리의 기도의 응답의 시간이 늦추어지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신다고 하는 믿음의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기도로 믿음으로 넉넉히 승리하기를 바라고요. 또 오늘 본문 십오 절에서 기도한 이후에 다윗의 그 담대함이 어디서부터 왔는가, 그 담대한 모습이 어떤 것인가를 볼 수 있습니다. 십오 절에 나는 의로운 중에 주의 얼굴을 보리니 깰 때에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라고 그는 그의 신앙적 결단을 하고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보면 만족할 만한 것이 없습니다. 원수들은 승승장구하고 하나님을 무시하는, 그리고 의인들을 조롱하는 악인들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사실 영적인 많은 고통과 통증이 있지만 그는 만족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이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 앞에서 담대하게 중심을 잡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일까요? 십오 절 끝부분에 보면 나는 주의 형상으로 만족하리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영어 성경에 보면 봄으로, 주님의 형상을 봄으로 라고 하는 부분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나는 주님의 형상을 봄으로 만족하겠다. 주님의 임재를 바라고 주님의 임재 안에 있으므로 나는 만족하겠다. 그런 의미입니다. 여러분, 믿는 우리들이 환경이나 조건이나 사람을 바라보면 쉽게 흔들립니다. 믿음의 근간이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주님의 임재 안에 있고 주님 안에 거하면 우리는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인간이기 때문에 약간의 미동은 있을 수 있으나 믿음의 근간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내가 주님의 형상을 봄으로써 만족하다 라고 고백했던 다윗의 고백. 내가 주님의 임재 안에 있으므로, 주님의 날개 아래 있으므로 내가 만족한다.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한다고 하는 이런 고백이 우리를 넉넉히 이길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여, 오늘 다윗을 통해서 우리가 환경이나 조건이나 사람을 바라보지 않고 흔들림 없이 주를 섬길 수 있는 비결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응답을 믿음으로 확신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임재 안에 거함으로써 우리가 만족하고 하나님 안에서 만족함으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우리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